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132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 영단어 암기에서 그 암기한 영단어를 가지고 영작 훈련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 자기가 알고 있는 단어들을 머릿속에서 기억을 뽑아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봅시다. 오늘 암기한 단어들은 요거예요. 자, the minute 랄랄라 그러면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competition 그러면 경쟁, 대회, 경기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fierce, 치열한, 사나운, 험악한, 격렬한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job seeker 그러면 이제 구직자. 그 다음에 socialize 그럼 남들과 어울리다, 사귀다, 사교적으로 만들다, 사교화시키다, 사회화시키다 뭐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applicant 그러면 지원자, 신청자, 응모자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telecommuter 그러면 이제 재택근무자, 집에서 근무하는 사람. 그 다음에 comfort, 위안, 위로, 안도감, 동사로 위로하다, 편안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confuse, 혼란스럽게 하다. 거기서 나온 confused, 혼란스러운, 헷갈리는, 당혹스러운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catalog, 목록, 카탈로그. 그거 말고도 이제 편람, 요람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be used to 동사 원형 그러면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이런 뜻이고요. Be used to 그 다음에 이제 동사 ing 이렇게 나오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freshman 그러면 고등학교, 대학교 신입생, 즉 1학년. 그 다음에 pencil sharpener 그러면 이제 연필깎이라는 뜻이죠. 자, 이거 암기했다 치고 다시 한번 기억을 더듬어 봅시다. 자, 뭐뭐 하자마자 그러면 그렇습니다. The minute 랄랄라. 뭐뭐 하자마자 the minute 랄랄라 또는 the moment 랄랄라. 자, 경쟁, 대회, 경기 그렇습니다. competition, competition. 자, 치열한, 격렬한, 사나운, 험악한 이런 단어 그렇습니다. fierce, fierce. 구직자, 직업을 추구하는, 찾는 사람들이니까 job seeker. 자, 그 다음에 남들과 어울리다, 사귀다, 사회화시키다, 사교적으로 만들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 그렇습니다. socialize, social, C-I-A-L-I-Z-E, socialize. 자, 그 다음에 지원자, 신청자, 응모자 그렇죠. applicant, applicant. 자, 재택근무자는 그렇습니다. telecommuter, 자, 그 다음에 위안, 위로, 안도감, 편안함. 동사로 위로하다, 편안하게 하다. 그렇습니다. Comfort. 자, 혼란스럽게 하다. 그렇습니다. Confuse. Confuse. 자, 그 다음에 혼란스러운, 헷갈리는, 당혹스러운. 예, 그렇습니다. Confused. Confused. 다음 목록, 카탈로그, 예, 편람, 요람, 예, 이런 뜻을 가진 단어 맞습니다. Catalog. 보통 UE를 붙여 쓰기도 하고요. 예, catalog. <clears throat> 뭔 사용되다. 그렇죠. Be used to 동사원형. 동사원형. 뭔 많은데 익숙하다 그러면 be used to ing 걸로. 자, 그 다음에 고등학교, 대학교 신입생, freshman이라, freshman. Freshman. 연필 깎기에는 연필을 날카롭게 만드는 거니까, 예, pencil sharpener. 예, pencil sharpener. <clears throat> 됐죠? 자, 영작 가봅시다. 자, 1번. 일반적으로 회사들은 언어 능력 그리고 남들과 어울리는 능력을 요구한다 그랬어요. 일단 동사가 요구한다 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주어가 회사들이죠. 회사들. 일반적으로 이거는 뭐 generally, 예, 날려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mpanies 해놓고 요 빈칸이 들어와 있고 language skills and the ability to 뭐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동사 자리네요. 회사들은 companies, 회사들은 요구한다. R로 시작하는 요구한다 단어 그렇습니다. Require, R-E-Q-U-I-R-E, require. 자, 언어 능력, language skills. 그리고 and 남들과 어울리는 능력 이렇게 해야 되니까 the ability까지 나왔으니까 뒤에 to부정사로 꾸며주면 되겠죠. 무엇하는 능력, 남들과 어울리다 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렇죠. Socialize, the ability to socialize 이렇게 하면 되죠. Social, social, L I Z E 이렇게 하면 되겠죠. Generally, companies require language skills and the ability to socialize. 자, 2번 봅시다. <clears throat> 모든 지원자들은 적어도 두 곡을 불러야 한다. 불러야 한다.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죠. 예, 지원자들, 모든 지원자들, 이게 주어입니다. 자, 보면, 문장을 보면 all 뭐 should sing. 자, 조동사 동사 원형 불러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지원자, 모든 지원자라는 단어가 나와 있네. 지원자. 그렇죠. Applicant, A P P L I C A N T.
복수로 갑시다. All applicants should sing. 자, 적어도 두 곡을 그랬어요. 두 곡은 여기 two songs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는 적어도 자리네. 적어도. 적어도는 at least. 적어도 at least. L-E-A-S-T. At least. 적어도 at least. 자, 3번 봅시다. 대학 편람은 대학 생활에 의해 혼란스러워지는 신입생을 돕는 데 이용될 수 있다 그랬어요. 이용될 수 있다. 이게 동사 부분이고, 그 다음에 대학 편람 이게 주어죠. 예. 주어가 the university 해놓고 여긴 편람 자리네. 편람. The university 편람 catalog. The university catalog. 자, 이용될 수 있다. 뭐뭐 하는데 이용될 수 있다. Be used to 동사 원형 이렇게 하죠. Can be, can be, can be used to, used, used to 동사 원형. 자, 내용으로 보면 신입생들, 혼란스러워진 신입생들을 돕는 데 이용될 수 있다. 돕다라는 단어가 돼요. 돕다, 돕다. H로 시작하니까 help, help the freshmen 그랬어요. 예, 신입생이죠. 예, 관계대명사 who로 설명해 주겠네요. 혼란스러워지는 이렇게 나가야 된다. 수동으로 가네요. 그래서 confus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Confused by university life. The university catalog can be used to help the freshman who is confused by university life. 자, 4번 봅시다. 당신은 방에 들어오자마자 조용히 해야만 할 것이다. 자, 부사절과 이제 주절로 이루어져 있죠. 주절의 동사가 이제 뭐뭐 해야만 할 것이다. 이렇게 돼가지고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고요. 예, 조용히 해야만 할 것이다. 이 주어는 이제 당신이죠. 여기도. 예, you will have to be 조용해야만 할 것이다. You will have to be 조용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 여기 조용한 quiet, Q-U-I-E-T, Q-U-I-E-T, quiet. 자, 그 다음에 앞에 보면 부사절을 보면 당신은 방에 들어오자마자, 당신이 방에 들어오자마자 여기 들어가다는 단어가 되겠죠. 자, 뭐뭐 하자마자 표현이 있었죠. 뭐뭐 하자마자 the moment, the minute, 여기 the minute, the minute you 들어가다 enter, you enter the room, the minute you enter the room, you will have to be quiet. 예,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요. 자, 5번 봅시다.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구직자들이 직업을 구하는데 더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다 그래서요.
자, <clears throat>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사절과 주절로 이루어져 있네요. 자, 부사절부터 보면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뭐뭐 함에 따라라는 그런 접속사 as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 뒤에 주어 동사로 나와서 gets, 자, 경쟁이 주어죠. 경쟁, the 경쟁, competition, 얘가 뭐뭐 해지다. get 플러스 형용사, grow 플러스 형용사, become 플러스 형용사 다 뭐뭐 해지다 이런 뜻이죠. 자, 여기 치열한이라는 뜻이 나와야 되겠죠. 치열해짐에 따라 그랬으니까 치열해지다. Get fierce 이렇게 하면 되죠. 자, as the competition gets fierce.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 자리죠. 구직자들, 구직자들, job seekers. 예? Job seekers are having more, 자, 어려움을, 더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다 그랬어요. 예. Are having more 어려움, difficulty, D-I-F-F, difficulty, 복수로 가야 되겠다. I-E-S, difficulties. More, 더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다. Are having more difficulties, 뭐 하는 데 있어서, in getting a job, 예, 직업을 얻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직업을 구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다. As the competition gets fierce, job seekers are having more difficulties in getting a job. 됐죠? 자, 6번 봅시다. 일부 재택근무자들은 그들의 집의 편안함 속에서 더 많은 시간을 일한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일한다고요. 그 다음에 일부 재택근무자들, 이게 주어죠. 그래서 some, 자, work, 여기 일한다. 여기 나와 있고, 여기는 재택근무자들 자리네요. 일부 재택근무자들 그랬으니까 재택근무자, 예, telecommuter 이렇게 한다겠죠. 예, work라고 했어요. 복수죠. Telecommuters 이렇게 해야 되겠다. Commuters. Telecommuters work more hours in the 이렇게 해놓고 빈칸 of their home. 그래서 그들의 집에 편안함 속에서 그랬죠. 예, 그래서 여기 편안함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Comfort. Comfort. 자, some telecommuters work more hours in the comfort of their home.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꾸준하게, 영어 공부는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예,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